안녕하세요. 독일의 소련 침공 독.소 전쟁 2편입니다. 폴란드와 프랑스 등을 간단히 격퇴하고 영국을 공격 중 영국의 끈질긴 저항으로 전쟁이 장기전으로 빠져들자 히틀러는 부족한 전쟁 물자 등을 확보하고자 소련과의 불가침 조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하고 1941년 6월 22일 소련을 침공했습니다. 바르바로사 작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일명 이탈리아어로 붉은 수염이란 뜻의 바르바로사, 신성 로마 제국의 프리드리히 1세의 수염을 뜻하는 이 말은 프리드리히가 십자군을 이끌고 동방으로 쳐들어갔듯이 혹은 붉은 수염을 자랑하는 스탈린의 콧수염을 뽑아버리겠다는 듯이 독일군은 거침없이 소련군 영내로 침공에 들어갔습니다. 무려 4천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독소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독일은 병사들을 세 군으로 나눠 북부군은 소련의 초대 국가원수 이름을 딴 레닌그라드로, 중부군은 소련의 심장부 모스크바로, 남부군은 곡창지대 우크라이나와 유전지대인 코카서스 세 방향으로 진격했습니다. 워낙 기동전을 펼치는 독일군이기도 했지만 무려 100만 명을 죽였던 스탈린의 대숙청 때 대령급 이상 군 지휘관 수만 명이 죽었고 그 자리를 미처 글도 모르는 풋내기들로 채운 소련군은 속절없이 밀리고 있었습니다. 독일의 북부군이 소련의 레닌그라드를 포위하고 중부군이 저 멀리 크렘린궁의 금빛 돔이 보일 정도로 가까운 모스크바 30km를 앞두고 있을 때 남부군은 우크라이나를 점령한 뒤 독일의 국가원수 스탈린의 이름을 딴 스탈린그라드로 진격했습니다. 볼가강을 배후에 둔 아름다운 도시 스탈린그라드, 이곳에 독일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당황한 소련군들은 볼가강으로 도망가기 시작했고 스탈린그라드 도심은 독일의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제 소련도 히틀러의 막강한 독일군의 위력 앞에 항복한 일만 남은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스탈린그라드 소련 62군 사령관 바실리 추이코프는 대전차 기갑 전력이 강한 독일군을 맞아 정면 맞대결보다는 시가전을 벌일 것을 계획하고 폭격으로 무너져버린 폐건물이나 공장들에 병사들을 배치하고 결사항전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군들은 건물 하나하나마다 수색하며 나아가야 했기에 피해가 속출하기 시작했고 서로 간의 숨소리까지 느낄 정도의 근접전이었기 때문에 공군을 이용한 폭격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서진 건물 속에서 날아온 대전차포에 전차들이 부서지고 스나이퍼들의 저격에 독일군 고위사령관들이 죽어나가면서 독일군의 피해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100m도 전진하기 어려웠고 늘어나는 사상자의 곤경에 처했지만 최정예 독일 육군 사령관 프리드리히 파울루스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스탈린그라드를 점령한다는 확고한 방침 아래 서서히 진격해 나갔습니다. 스탈린그라드 도심으로 연결된 볼가강으로 겁먹은 소련군들이 도망가다가 즉결 처분을 당하는 모습을 본 다른 병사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독일군들과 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소련의 스탈린은 자신의 이름을 딴 스탈린그라드를 결사항쟁으로 지킨다는 계획 아래 본토에서 징집된 무수한 소련군 병사들을 볼가강 선착장으로 상륙시켰습니다. 1000명이 죽으면 10,000명을, 10,000명이 죽으면 10만 명을 보내 마치 해처리에서 저글링을 생산하듯 모집된 소련군 신병들이 독일군의 총탄을 몸으로 막아내면 결국은 독일군의 총알은 떨어질 것이고 끝내는 우리가 승리한다는 확신 아래 병사들을 끊임없이 쏟아부었습니다. 이들에게는 군사훈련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한 자루의 총과 총알만 쥐어주고 심지어는 총도 없이 독일군 쪽으로 뛰어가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이들은 하루살이였습니다. 24시간 이상을 살아남기 어려웠습니다. 훈련도 받지 못한 소련의 젊은이들이 수십만 명씩 독일군의 공습과 폭격으로 무더기로 죽어나가면서 볼가강은 피로 물들었고 스탈린그라드 시내는 시체의 산이 쌓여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은 군인으로, 마리아는 간호사로 징집되고 아기 예수마저 지하 방공호에서 슬피 울고 있는 처절한 상황. 당시의 소련 국민들 누구 하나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지 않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히틀러와 스탈린, 이 두 명의 광인은 모든 자원과 인력을 스탈린그라드 전투에 투입하면서 전쟁은 점점 소모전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불리한 상황에서 소련은 독일의 최정예 육군을 상대하기보다는 주위의 호위부대로 진출한 이탈리아와 루마니아 그리고 헝가리 부대를 격파하는 이른바 천왕성 작전을 감행, 마침내 독일군을 포위하였습니다. 스탈린그라드에 고립된 정예군들이었던 독일 육군은 파울루스 사령관의 지휘 아래 포위망을 뚫고 탈출하려고 하였으나 히틀러로부터 현재 위치를 사수하라는 명령을 받고 말았습니다. 소련의 매서운 겨울 추위가 다가오고 굶주림에 먹을 수 있는 건 수송용 말까지 잡아먹었으나 더 이상 버틴다는 것은 무리였으나 고집불통 히틀러는 끝내 철수 명령을 허락해주지 않았습니다. 독일이 자랑하던 정예 육군도 식량 없인 싸울 수 없었고 심지어 실탄마저 바닥나자 전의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이를 눈치챈 소련군은 식량과 의료 지원을 약속하며 항복을 권했지만 파울루스는 이를 거절하며 죽기로 항쟁하기로 마음먹었는데 히틀러로부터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파울루스를 원수에 임명한다는 임명장과 함께 동봉한 권총 한 자루. 이 말은 아직 독일군 중에서 원수 계급을 가지고 항복한 사람이 없으니 자결하라는 명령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렇게 조국을 위해 헌신하였지만 나에게 돌아온 것은 자결명령이란 말인가? 이에 격분한 파울루스는 육군단을 데리고 소련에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6개월을 끌었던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소련군 110만 명, 독일 및 그 추축국 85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면서 독일의 패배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연합군이 프랑스의 노르망디 해안으로 상륙하여 독일의 목줄을 조여오며 독일과 소련 두 진영의 모든 것을 건 전투에서 승기를 잡은 소련군은 그대로 독일의 수도 베를린으로 진격해 포위하자 1945년 4월 29일 히틀러는 아내 에바 브라운과 함께 권총으로 자살, 한많은 인생을 하직했습니다. 마침내 스탈린은 히틀러를 물리치고 독일 영토의 절반을 차지하였습니다. 최강의 사나이 히틀러를 해치운 북극곰 스탈린, 그는 기쁨에 함박웃음을 지었지만 하지만 누가 알았을까요? 미국이라는 극강의 적이 나타날 줄을. 히틀러라는 공동의 적이 사라진 지구상에 이제부터는 미국과 소련 간의 냉전시대라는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